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오늘 정말 봐드리고 싶은 종목이 많은데 우선 첫 번째로 이 고영을 가지고 왔어요. 자, 오늘자에서 지금 장이 계속 좋았던 움직임들이 꺾이면서 코스피도 마이너스 2%가량 빠지고 유독 코스닥이 마이너스 3, 4%까지 빠지니까 모든 종목들이 좀 충격을 받는 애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좀 기술주라고 볼 수 있는 이 코스닥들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로봇주들도 낙폭 자체가 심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영이라는 종목이 오늘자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4% 넘게 빠지고 있는 게, 자, 시장의 영향이 끝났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가 봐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결론은 당연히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매수 주체가 매도를 하지 않고자 하면은 가격은 주가만 이렇게 흔들렸을 뿐 그 물량을 쥐고 있었던 게 회복 탄력성을 빠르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일단 매수 주체로 들어올 수 있는 가장 최근의 시세가 5월 초에 들어왔던 가격대고, 이 가격대가 17,000원에서 18,000원대 요때 물량이 많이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익날 구간이 크게 주어졌나요? 17,000원, 18,000원 구간에서 딱히 큰 수익으로 매도를 할 수 있는 그 구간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격에서 주가는 밀렸지만 왜 시장에서 정책 테마주들이나 다른 쪽으로 쏠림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시장 전반이 다 오르니까 수급이 또 뿔뿔이 흩어지는 경우가 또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조금 밀리게 됐는데 결국 로봇 AI 테마는 올해 상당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결국 타이밍이라는 거는 주가가 눌렸을 때가 이게 기회가 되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자에서 오늘 4% 눌림이 나왔다 하더라도 결국에 17,000, 18,000원대 이 사람들이 매도를 할 거냐, 여기에 대해서는 매도를 하지 않고 버텨줄 가능성이 높다. 자, 왜 그러냐? 왜 버텨주나? 주가가 계속 빠지면은 팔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요. 고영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로봇 테마의 수급뿐만 아니라 개별적으로 또 뭘 가지고 있어요? 얘는 이제 식약처에 대한 인증이라던가 요게 지금 하반기에 다 놓여 있잖아요. 그래서 7월까지 일본의 PMDA 인증 완료가 예상이 되고 10월에는 중국의 NMPA 요게 예상이 되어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일본, 중국 모두 다 이제 FDA 승인이라던가 또 추가적인 수주가 발생이 될 것에 대한 기대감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하반기 일정으로 인해서도 어떻게 털겠냐, 일정에 따라 반등이 나오면은 거기에서부터 수익 실현을 하려고 하지 굳이 손실을 보면서 매도를 쳐서 팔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자에서 주가 흔들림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결국에 시장의 탄력이 회복이 나올 때 반등이 나오게 된다.
그리고 지금 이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게 지니언트 크레니얼이잖아요. 고영이 원래 하고 있었던 카이메로의 후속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끝나면 끝이냐? 그게 아니에요. 얘는 또 후속작인 디지털 엑스레이까지 또 후속작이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인지도가 여기에서 커지고 카이메로의 판매량에 대해서 더 월등하게 빠른 속도로 판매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게 지니언트 크레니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반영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정책 테마주들이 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추경에 대해서도 6월 안에 빨리 끝내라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AI의 100조 이야기를 때려 부었습니다. AI와 로봇은 동반해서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뭐 이스라엘 전쟁 요런 걸로 지수가 일부 빠지는 게 지수가 올랐던 부분들이 있으니까 요런 공포에도 충격을 크게 받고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왜? 시장을 불안하게 보고 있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계속 올라가게 되면. 그런 물량이 나왔을 때 기술주가 낙폭을 빠르게 보이는 이유, 더 빨리 올랐으니까 낙폭을 빨리 내리게 되는데 결국에 이게 수급이 또 회복을 하려고 하면은 많이 빠진 것에서 미래 가치가 있는 게 빠른 주가 탄력 회복을 보일 수밖에 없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시장 속에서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거 진짜 좋아 보였는데 잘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오히려 눌림목을 주네? 요런 거 기회다. 이런 거부터 지금 줍줍 쓸어 담아야 되는 기회구나 라고 봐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왕개미주식TV 구독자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야 하는 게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이 전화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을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종목 공개와 함께 매수는 어디서 하는지, 매도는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는지, 자, 이 부분을 다 문자로 정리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채널 통해 가지고 이렇게 첫 시세가 터져 나와서 이때부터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렸던 DSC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자, 제대로 된 타점이 왔을 때 그걸 공략이 들어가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말씀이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언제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냐 보시면은 4월 7일자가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이 날짜인데요. 5,400원 언더에서 매수 들어가면 된다. 왜 이파 여왕별 타점이냐? 자, 먼저 요 첫 시세가 알려드렸을 때 요때부터 요 종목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알려드린 거고, 자, 이 사이에도 수익 구간은 충분히 나오죠. 근데 이걸 먹는 수익이 아니라 크게 제대로 된 자리에서 먹기 위해서 여왕별 타점의 수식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요 공식대로 제시가 들어간 buy에서부터 이게 분봉상으로도 세밀하게 치고 눌림 이후에 다시 재돌파를 말아가는 요 타점에서 제시를 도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알람 사인, 그래서 여기 몸통의 본캔들 중간에서 매수 타점이 들어가게 된 거고, 여기 셀, 매도가 나오는 타점까지 지금 보시면은 거의 최고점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100%의 수익 구간이 한번 주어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된다면 셀도 14일자에 바로 이날 점상이 찍었으니까 시가에 많이 뜨면 매도, 시가 붙어서 양봉이면 홀딩이라고 말씀드리고, 갭이 바로 17% 뜨니까 여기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자리를 한번 먹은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대 라인 안에서 눌림목 주어주고 다시 재반등 주는 이 타점에서 다시 어떻게 매수 접근 들어갔죠. 그러면서 지금자에서도 20% 넘는 수익 중인데 요것도 딱 매도할 가격대 오면은 매도 문자가 발송이 되겠죠. 이게 일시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낼 수 있도록 제가 이걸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제 공식을 정해가지고 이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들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수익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왕배 타점 사실 처음 말씀드리는 거 아니거든요. 자, 대명에너지도 이 자리 볼게요. 첫 시세가 나왔던 본캔들 여기서 뜨죠. 그러고 나서 이 구간을 다시 뚫어내면서 이 돌파가 나오는 이 자리부터 잡을 수도 있는데, 자, 눌림목 기회주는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들어가고 다음 날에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양일간 buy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통해 가지고 언제? 15일자에 이렇게 이날 첫날, 그 두 번째 17,200원에서 눌림목, 그 다음에 17,800원 언더라도 발이라도 꼭 담궈둬야 된다. 다음 주에는 큰 시세를 먹기 때문에. 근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금요일자에서 반등 성공 들어가서 일단 홀딩을 지속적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19일자에 바로 요날 상한가를 찍었고, 상한가 찍고 내일 시초가 매물벽 27,000원 터치에 매도할게요. 2차 타점 오면 그때 재진입하자라고 해서 1차적으로 2파동부터 먹을 수 있는 요 가격 27,000원대 충분히 돌파가 나왔죠. 27,500원까지 이 시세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27,000원대 거의 최고점에 매도가 성공이 가능했죠. 그리고 2파 눌림에서 이제 돌파 나오는 자리 눌림목 당연히 요렇게 2파 한번 먹고 눌림에서 다시 이제 반등 주는 이 자리부터 buy 들어가서 다시 전고점 뚫고 우리 수익 내고 있죠.
첫 시세가 나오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도 되긴 해요. 그런데 이마만큼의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을 사실상 우리가 이 여왕별 타점만 따라간다면은 요것도 60% 넘는 수익 구간 나왔거든요. 앞서서 100% 먹었죠. 이게 한번 터지면은 이렇게 100% 가까운 수익들이 쭉쭉 터져주는데 이 기간 동안이면은 충분히 요 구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또 100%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제대로 가장 돈을 아껴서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투입 기간들을 가장 짧은 시간에 큰 수익 먹는 타점이 바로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뜨면은 놓치지 말아야 되고 요 종목들 뜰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리미리 문자로 사인해 드린다는 거예요. 시기적으로도 알려드리고요. 요렇게 가격까지도 간단하게 콕콕 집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보시라는 거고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타점에 포착되면은 수익률 폭이 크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꼭 발 담가 보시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작은 돈이라도 퍼센테이지가 커지면은 요걸로 시대를 불려내고 그리고 3파 먹을 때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시세를 더 크게 뽑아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돈을 불려나가는 경험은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회에 시작이라도 해볼 수 있는 이 용기만 가지고 진입을 꼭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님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소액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내 돈이 내 돈을 또 벌어다주고 돈이 또 돈을 벌어다주는 요 경험 꼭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돌아와서 이 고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주봉 캔들의 마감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가격의 지지라인이 14,900원에서 받치고 있어요. 14,900원이 최근 3주간의 지지를 받쳐주는 가격대 라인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쌍바닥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여기 12,000원, 12,600원대 이 가격에 쌍바닥을 찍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에서 지지를 받쳐주고 금요일제 물량을 소화해냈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대한 좀 잦아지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해당 지지를 받고 다시 양봉의 캔들로서 여기 횡보 구간을 이어가려는 움직임새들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자에서는 단기적인 요 눌림 구간을 체크를 해보겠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눌림목이 나왔을 때 거래는 지금 상당수 죽어있는 모습들도 같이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고영 같은 종목이 크게 갑자기 주가를 점프를 시키기 위해서는요. 요 가격대 라인은 솔직히 한 17,300원?
17,300원의 라인을 제대로 이게 윗꼬리를 달지 않는 제대로 몸통이 유지되는 돌파가 나와주면은 이때부터 빠른 파동이 전개가 될 움직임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평선의 지지와 매물대 벽이기도 하지만, 자, 이렇게 윗꼬리 라인과 몸통 라인을 지금 선으로 이어봤을 때의 저항벽, 그 저항벽에 작용을 하는 가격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안정적으로 몸통으로 뚫어내면은 추세가 제대로 전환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는 봉이잖아요. 그래서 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어야지만이 고영은 빠른 공략을 통해 가지고 추세 전환에 따라 여러분들이 시기적으로도 조금 더 단축이 되면서 주가 파동이 깊어지는 타이밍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자에서 들어온 물량이 결국 눌림목이 나와도 매도를 치지 않는다. 그러면 이 매도를 치지 않는 가격이 분명히 지지를 받쳐주게 될 것이고, 지지를 받치면서 자, 이제 하반기에 있는 일정까지 같이 붙어주게 된다면은 이 모멘텀이 결국에 17,300원을 돌파, 몸통으로 돌파 마감이 되는 움직임이 포착. 그러면은 이로부터 인해 가지고는 추세가 장기적으로 전환이 된 거기 때문에 추세의 상승 파동들이 분명히 더 커질 거다. 여기 전례 없었던 거래량 2024년, 2025년에 터졌다라는 거고, 결국 이 물량들 다 소화를 해내기 위해서 추세 전환부터는 이 물량들이 받쳐주면서 분명히 추세 전환에 따른 힘에 받아가지고 시세가 2만 원대, 3만 원대 쭉쭉 밀고 갈 힘이 들어오게 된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하반기 인증 이슈를 받고 나면은 결국 그 다음에는 뭐예요? 인증을 받고 주문이 들어오고 수주계약 체결과 함께 실적으로 전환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선순환 구조라고 볼 수 있어서 요런 추세 전환을 했을 때 우상향의 랠리를 이어가는 힘이 탄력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이 시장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이유가, 왜냐하면 저도 암수술을 로봇으로 비보험이라서 물론 돈은 많이 들어요. 그런데 동일한 시기에 저랑 비슷한 환우분들이랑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이 수술의 결과값이 그냥 사람이 했을 때, 물론 그분도 실력이 너무나도 좋겠지만 이 회복 탄력이라던가 이 수술 후의 결과 그리고 부작용들 이런 것들이 좀 현저히 적기는 하더라고요. 저도 선택을 하기 이전에는 아유 그래도 사람 손이 낫지 않겠어 했는데 로봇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 로봇을 활용을 해가지고 사람이 이거를 조종을 해가지고 진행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 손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이라던가 흔들림이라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조금 덜 세밀할 수 있고 수술 부위에 진입하는 것 자체도 방법이 다르고 이런 거에 대해서 효과를 봤기 때문에 저는 이 시장 분명히 커지고 솔직히 이거를 겪어보고 나서 이게 더 활성화가 됨에 따라 가지고 분명히 로봇 수술을 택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고영이 뇌수술용 의료 로봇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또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가 화해를 했죠. 일론 머스크가 곧 있으면은 5년 안에 정말 최고의 외과의 수준보다 더 로봇이 뛰어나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 게 저는 5년 그 이내로 당겨서도 충분히 가능하다 보고 있고 결과들이 더 좋아짐에 따라서 더 많은 매출 구조를 올려낼 수 있다 분명히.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눌림이 마감이 되는, 눌림이 맞춰지는, 눌림의 마침 구간에 대한 가격 사인 알람이랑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17,300원 돌파부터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고영을 신경 써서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타임라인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혹시나 눌림의 기회 속에서 뭐 물타기를 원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고, 왜냐면 지난번에 고점에 상당히 높은 부분에 물려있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요런 기회 꼭 활용해 보시라고 번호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요. 010-4407-6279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고영 매도 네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 포인트 두 가지 타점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런 눌림목의 기회 속에서 조금 더 빠르게 자리 잡았는데 단 하루의 눌림으로 이 시세를 오히려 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타임 포인트에 있는 종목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도 꼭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셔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돈 제대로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